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세상 근심 사라지고 주의 평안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최초의 선교사로, 위대한 복음 전파자로, 교회 개척자로, 그리고 신약 성경의 저자로 활동한 인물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예수님의 직계 제자 그룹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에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 번에 걸쳐 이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1차 여행은 AD 47년에서 49년 2년 동안 진행이 됐고, 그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닌 거리가 2200km 정도 됩니다. 2차 전도 여행은 AD 49년에서 52년 동안 3년 동안 진행이 됐는데, 이때 빌립보, 베레아, 데살로니가, 고린도 지역에 들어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2차 전도 여행 동안 이 사도 바울이 다닌 거리는 대략 4,500에서 5,000km나 되는데, 이 기간에 신약 성경 최초의 책으로 알려져 있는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기록이 되게 됩니다. 3차 전도 여행은 AD 53년에서 58년 6년 동안 진행이 됐고요. 주로 에베소에서 3년을 머무르며 이 사역을 하게 되는데, 두란노 서원을 중심으로 제자들을 양육하는 데 주력을 하게 됩니다. 이 기간에 사도 바울이 기록한 책이 고린도 전후서, 그리고 사도 바울의 이 복음에 대한 이해를 집대성한 책, 그 유명한 로마서가 이 3차 전도 여행 기간 안에 쓰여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대제사장 아나니아에게 고발을 당해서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게 되는데, 2년 동안 연금된 상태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데 최선을 다했고, 이 기간에 옥중서신이라고 알려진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그 골로새서가 이 기간에 기록이 되게 됩니다. 성서학자들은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에 있어서 최고 정점이 에베소 사역이었다라고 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의 회당에 들어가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며 본문이 시작이 되고 있어요. 8절 보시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했다라는 기록이 있는데, 사도 바울에게는 원칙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선교비를 스스로 충당해서 사역을 진행하는 자비량 선교가 선교 원칙이었다면, 자, 먼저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전도 원칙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전도 원칙을 보여주는 말씀이 로마서 1장 16절인데, 여기 보시면 바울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말씀, 이 복음을 전하는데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실제로 사도 바울이 선교지에 들어갔을 때 유대인들이 모이던 회당에 먼저 찾아 들어가는 장면을 여러 곳에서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유대인들은 메시아에 대한 기본 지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지식을 갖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의 예수, 부활의 예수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라는 복음을 전하기에 최적의 사역 장소가 바로 시나고그 회당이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회당에 들어가 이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말씀을 전했을 때 역시 이곳에서도 저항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항상 두 가지 반응이 따라오죠. 이 복음을 수용하는 자에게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 저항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9절 보시면 유대인들이 저항하는 모습이 나오죠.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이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유대인들의 비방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은 사역 장소를 옮겨야 됐고, 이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을 따로 세워 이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집중하게 됩니다. 2년 동안 훈련 목회에 전념했을 때 그 에베소 지역을 중심으로 소아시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주의 말씀을 듣게 되는 좋은 결과가 일어났음을 이 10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주목할 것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지역에, 그 땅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중요한데 11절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자, 재미있는 것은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고 악귀가 떠나가자 유대 마술사들이 흉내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게 13절인데 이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에게 명한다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을 흉내내기 시작했어요. 신기한 것은 악귀가 흉내내는 사람들을 조롱하며 힘으로 눌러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게 15절 16절인데 악귀가 말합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하며 조롱을 했고요. 악귀 들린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뛰어올라 힘으로 눌러 이겨버리는 또 재미있는 현상도 에베소에 나타났습니다. 자, 사도 바울을 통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니까 에베소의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에베소의 사람들이 이 예수의 이름을 높이기 시작하면서 자기가 행한 일을 공개적으로 자복하는 회개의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에베소에 일어난 변화의 물결, 우리 17절부터 19절 함께 읽고 오늘의 메시지 나누겠습니다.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를 듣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아멘. 첫째 메시지 중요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심어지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이 본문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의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을 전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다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언제나 구원의 역사와 이 저항의 역사가 동시에 일어나는데 유대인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9절 보시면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 마음이 굳다라는 게 헬라어로 이 뼈와 같이 단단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어가지 어려울 정도로 완악해져 버린 유대인들의 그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표현인데, 이게 소극적인 저항이라면 유대인들은요, 소극적 저항으로 머무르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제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9절 보시면 비방을 했다는 기록이 있죠. 이게 헬라어로 욕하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뭐예요? 구원에 이르는 생명의 말씀인데도 그 구원에 이르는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을 향해서 욕을 했다는 거예요. 결국 사도 바울은 회당을 떠나게 됐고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을 따로 세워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에 집중하는 모습을 9절 마지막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자, 두란노 서원, 온누리교회 생각하시는데, 자, 두란노 서원, 두란노 서원, 성서학자들은 이 서원이 세워진 건물이 두란노라는 이름의 사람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서원이라는 것은 뭔가를 가르치는 강연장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서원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스콜레라고 하는데 여기서 학교, 스쿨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사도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을 말씀으로 가르치는 사역에 집중하게 되는데 오늘날로 해석하면 훈련 목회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2년 동안 전념했고 이것이 복음의 지경이 넓혀지는 결과로 이어졌음을 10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말씀이 중요해요. 함께 읽겠습니다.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사도 바울의 훈련 목회가 이 소아시아 지역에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을 듣게 하는 좋은 결과로 이어졌는데 이것이 왜 중요하느냐? 두란노 서원을 중심으로 사도 바울이 훈련 목회를 했다 그랬잖아요. 그 훈련 목회 때문에 소아시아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다 그랬어요. 이게 훗날 어떤 결과로 나타나냐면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7교회가 나오죠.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그 첫 번째 이름이 에베소예요. 그러니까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두란노 서원을 중심으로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전념했을 때 훗날 이 에베소를 시작으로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7교회가 생겨나는 결과로 이어졌다는 것이죠. 이때 생겨난 소아시아 7교회가 수세기 동안 이 기독교를 이끌어가는 중심 공동체가 됩니다. 자, 놀라운 것은 이제 중요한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에 들어가 하나님 말씀을 심어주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자, 11절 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는 기록이 있어요. 사도 바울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일까? 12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사도 바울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치유의 기적과 악귀가 떠나가는 역사로 나타났어요. 재미있는 것은 이 사도 바울을 흉내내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13절 보시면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예수 이름을 부르는데 이 시험삼아가 헬라어로 망령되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수에 대한 믿음이 일도 없는 이 마술사들이 주의 이름을 어떻게 불렀다는 거예요? 망령되이 불렀다. 재미삼아 불렀다는 거예요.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특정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서 악령을 쫓아내는 이 무당들이 솔로몬 시대부터 활동을 했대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마술사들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악령을 쫓아낸다는 무당들이에요. 유대 주술가들은 아브라함이나 솔로몬과 같이 구약 성경에 잘 알려진 사람들의 이름을 빌어가지고 악한 영을 쫓아내는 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에베소, 그 당시에 소아시아에서 가장 큰 도시고 많은 유대인들이 거주했어요. 마술을 가지고 생계를 유지하던 이 유대인들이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병든 자가 치유를 받고 악귀가 떠나니까 흉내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것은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사도 바울을 흉내냈다는 기록이 14절에 있어요. 여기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 일곱 아들도 이를 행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성서학자들은 이 스게와가 진짜 제사장이 아니라 스스로 나는 제사장이다 이렇게 떠벌리고 다닌 사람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제사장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 마술사들과 같이 사도 바울을 흉내내어 예수 이름을 망령되이 불렀다. 그 당시의 영적 상태가 이만큼 타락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을 흉내내는 유대 마술사들, 그 제사장 스게와 일곱 아들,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전문 용어로 짝퉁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서 예수의 이름을 주술처럼 사용하는 사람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15절 봅니다. 악귀가 조롱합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여러분, 복음서 읽으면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봅니까? 못 알아봅니까? 정확히 알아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종도 알아봐요. 사도행전 16장 17절 말씀 띄워주실까요? 귀신 들린 여종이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뭐라고 말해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귀신들이 정확히 알아봤어요. 근데 이 귀신이 왜 알아보느냐? 영적인 존재거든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종이 누구인지 알아봅니다. 그런데 에베소의 악귀는 사도 바울을 흉내내는 짝퉁 사람들 향해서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이 조롱했어요. 근데 악귀의 조롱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16절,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뛰어올라, 헬라어로 표범이 먹이를 낚아챌 때 쓰는 단어고요. 이기다라는 단어는 지배하다는 뜻이에요. 악귀가 스게와의 일곱 아들을, 제사장 가문에 속한 아들들을 힘으로 눌러 이겼다는 것은 악귀의 힘이 지배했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악귀가 지배하는 에베소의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11절 다시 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에베소는 고대 역사에 의하면 주술가들, 마술가들이 많이 활동했던 도시예요. 당시 사용된 마술사들의 그 주술서가 런던 대영 박물관, 이 파리에 가면 루브르 박물관에 보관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파피루스의 양피지에 그 주술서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술사들이 사용하는 주술서를 가리켜가지고 에베소의 스크립트 이렇게 부릅니다. 그만큼 에베소에는 마술가들이 많았다는 증거죠.
그런 에베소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사도 바울을 통해 병든 자가 치유를 받고 악귀가 떠나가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궁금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에베소에 나타난 이유가 뭘까? 저는 그 답을 10절에서 찾게 됐습니다. 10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표시해 주세요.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2년 동안 전념했던 사역은요, 복음을 심어주는 사역이었어요. 두란노 서원을 중심으로 제자들을 따로 세워 말씀을 가르치는 훈련 목회에 모든 에너지를 쏟았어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소아시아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듣게 됐어요. 이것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이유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자, 에베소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이유, 에베소에 악귀가 떠나갔던 이유, 병든 자가 일어난 치유의 기적이 일어난 이유, 그 땅에 말씀이 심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들어가 뭘 심어줬다고요? 복음을 심어준 일에 전념했어요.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심어준 일에 전념했어요. 소아시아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그 믿음의 그릇에 담기 시작했어요. 2년이라는 시간은 악귀가 지배하는 이 에베소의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심어지는 기간이었고 복음의 능력이 심어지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말씀이 심어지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의 말씀이 심어졌을 때 성령의 역사는 치유의 기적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났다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 묵상의 시간을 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이 말씀 묵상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말씀을 채우는 시간이잖아요. 왜 우리가 말씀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야 됩니까? 말씀을 배운다는 것은 내 믿음의 밭에 하나님 말씀을 심는 거룩한 행위예요. 말씀이 심겨지면 이것이 자라나 능력으로 기적으로 나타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설교 준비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진짜를 흉내내기만 하는 짝퉁 신앙이 돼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유대 마술사들이 사도 바울을 흉내내려 했을 때 악귀들이 조롱합니다. 너희는 누구냐? 나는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니 너희는 누구냐면서 이 악귀가 짝퉁 흉내내는 사람들을 힘으로 지배해버렸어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예수 이름은 권세가 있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잖아요. 우리는 악귀를 지배해야 되는 사람인 것이에요. 우리가 악귀를 지배해야 되는데 우리가 악귀의 힘에 눌려버리면 우리가 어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할 수 없어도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면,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그 말씀의 힘으로 악귀를 쫓아내시고 치유의 기적 허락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훗날 로마서를 기록할 때 에베소에서 경험했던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로마서에 기록을 해놨어요. 로마서 15장 18절 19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악귀가 지배하는 그 에베소에 들어가 2년 동안 열심히 복음을 심었어요. 2년 동안 열심히 말씀을 심어줬어요. 그 말씀이 그 땅에 심어지니까, 그 에베소의 제자들의 그 믿음의 그릇에 말씀이 채워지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말씀이 채워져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그릇 안에 말씀이 심겨져 있습니까? 말씀 배우는 일에 열심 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존경하는 김영석 연세대 명예교수님, 최근에 또 책을 쓰셨다고, 대단한 양반인 것 같아요. 그분이 일평생 104세이신데 104세 동안 내가 크리스찬으로 살면서 멈추지 않은 게 있대요. 일, 배움, 그리고 신앙 성장이래요. 그 신앙 성장 앞에 배움이 있었기 때문에 내 신앙 계속 자라났음을 그 책에 기록을 해놨더라고요. 배움이 멈추면 성장도 멈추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말씀 배우는 일 열심히 해야 합니까? 말씀을 배우는 것은요, 내 믿음의 그릇 안에 말씀을 채우는 것이고 내 마음 밭에 말씀을 심는 행위예요. 그 심는 행위가 없는데 어떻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배우는 것은 우리 안에 말씀을 심는 거룩한 행위입니다. 그 심겨진 말씀이 열매로, 능력으로, 기적으로 나타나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마지막 메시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힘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에베소에 일어난 변화의 물결인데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 첫째는 경건한 두려움이 에베소를 덮어버렸어요. 17절 말씀 보시면 두렵다라는 단어가 나오죠. 두려워하고. 왜 두려웠을까요? 에베소 사람들은요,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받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이 에베소는 어떤 도시냐? 아데미라는 여신이 지배하는 도시인데, 아데미, 이게 달의 여신이라는 뜻인데, 아데미 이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뜻을 딱 바꿔드리면 다이애나, 이 뜻이 다이애나.
영국의 그 여왕이 그 누구죠? 여왕은 아니었고 어찌됐든 왕세자비 맞죠? 예, 그 다이애나가 바꾸면 아데미입니다. 달의 여신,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주는 신으로 여겼어요. 어느 정도 숭배가 됐냐면, 여러분들 그리스 가시면, 아테네 가시면 파르테논 신전 보셨습니까? 거대하죠? 그 신전의 딱 4배 크기가 아데미 신전입니다. 그 아데미 신전 앞에는 장사꾼들이 있었어요. 아데미 여신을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팔고 있었어요. 그걸 사가지고 집에 가서 걸어놓고 복을 비는 겁니다. 근데 이 아데미 땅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거대한 신전이 있었는데도 집집마다 아데미 여신의 형상이 걸려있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 우상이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상이잖아요. 그 에베소에 사도 바울이 들어가 하나님 말씀을 심어줬을 때 하나님의 능력은 치유의 기적으로 악귀가 떠나가는 성령의 역사로 나타났어요. 이거를 보면서 에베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면서 경건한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 변화는 예수의 이름을 높이기 시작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사도 바울이 병든 자를 치유할 때 그냥 했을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자를 쫓아내는데 그냥 했을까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선포하노니. 예수의 이름을 썼다는 것이죠. 그래서 짝퉁들이 예수의 이름 잊지도 않으면서 흉내냈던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예수의 이름을 선포했을 때 그 땅에 한 번도 일어나지 못한 병든 자가 치료받고 귀신이 떠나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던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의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을 높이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변화죠. 세 번째는 회개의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자, 18절 말씀을 띄워주세요. 방송실. 여기 자복하다는 말이 있어요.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 알자. 자, 믿은 사람, 누가 자복했다고요? 믿은 사람들. 이 자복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공개적으로 드러내다는 뜻인데, 믿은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것은 회개 행위죠. 목사님, 믿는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회개는 뭐 당연한 거 아닌갑니까? 라고 물을 수 있겠지만 18절 마지막 단어가 중요해요. 행한 일을 알리며. 그래서 행한 일, 이게 헬라어로 마술과 관련된 전문 용어예요. 그러니까 에베소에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왜? 사도 바울이 들어가 복음을 전했으니까. 그런데 이 에베소의 사람들이 믿음은 가졌는데 돌아서서는 아직도 뭘 못 끊고 있는 거예요? 주술과 미신적 행위. 이걸 아직도 못 끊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성령의 역사로 이 에베소에 경건한 두려움이 생겨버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은밀히 행하던 아직도 끊지 못했던 미신과 주술 행위들을 공개적으로 내가 이제 끊어버리겠다 선언하면서 회개의 물결이 에베소를 덮기 시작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변화의 역사입니다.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마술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우리는 관심이 또 은 5만이잖아요. 예? 이게 얼마나 될까? 오늘날로 따져보면 25억입니다. 자, 25억 이제 계산합니다. 요즘 책값 10,000원씩 잡고 25억을 불사르면 10,000원씩 잡으면 25만 권을 불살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베소의 마술사들이 얼마나 많이 활동했는가 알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 25만 권이나 해당되는 이 마술책을 불사르는데 이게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에요. 자원해서 스스로 가지고 와서 불살랐어요. 에베소의 사람들 경건한 두려움을 느끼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했어요. 에베소의 사람들 경건한 두려움 속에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기 시작합니다. 에베소의 사람들 경건한 두려움을 느끼며 회개의 물결에 동참했어요. 에베소의 사람들 경건한 두려움을 느끼며 마술사들이 스스로 마술책을 가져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불살랐어요. 또 궁금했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 저는 이 에베소에 일어난 물결을 보면서 홀리 웨이브, 거룩한 파도가 이 에베소를 덮어버렸다는 걸 느꼈거든요. 어떻게 홀리 웨이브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 그 답을 20절에서 찾게 됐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오늘 설교 제목 여기서 나왔어요. 주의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이 힘이란 단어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통치, 지배 이런 뜻입니다. 에베소는 어떤 도시였어요? 악귀가 지배하는 도시였어요. 에베소는 어떤 도시였어요? 아데미가 힘을 부리는 도시였어요. 근데 사도 바울 한 사람이 들어가 주의 말씀을 심어줬을 때 그 도시는 악귀가 지배하는 도시가 아니라 성령이 지배하는 도시가 되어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말씀을 붙잡으면 우리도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능력의 사람 될 것을 믿으시면서 고린도후서 10장 4절 말씀 함께 읽고 오늘 말씀 마칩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말씀이 채워지고 우리 마음 앞에 말씀이 심겨지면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 우리에게도 병든 자가 치유를 받고 악귀가 떠나가고 사탄의 견고한 진이 말씀의 능력으로 무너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하나님 사순절 수요일부터 이 말씀 묵상에 함께 동참한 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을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어서 내 안에 채워진 말씀, 내 안에 심어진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쏟아주신 우리 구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 안에 심겨진 말씀을 통해 지금도 능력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주신 귀한 말씀을 가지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 내 안에 말씀을 채우며 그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귀한 기도 제목들과 사랑하는 자녀들의 신앙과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